기자가 시내 한복판에서 다양한 사람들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거짓말은 상황에 따라 정당화될 수 있다고 보십니까? 결혼은 반드시 남녀 간의 관계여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나는 남자이지만 여자로 느껴진다면 나는 여자일까요? 당신이 생각하는 진리는 무엇입니까? 이에 사람들은 혼란스러운 눈빛으로 처음에는 그건 아니죠 라고 대답합니다. 그러나 몇, 몇 문장 뒤에는 그럴 수도 있겠네요 라고 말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젊은 사람은 저는 저만의 진리가 있고 그게 다른 사람과 다르다고 해서 틀린 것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라고 말합니다. 또 다른 중년 사람은 예전에는 옳고 그름이 있었는데 요즘은 그냥 다 조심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 말도 하면 안 되는 세상 같아요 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인터뷰가 끝난 뒤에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이 옳고 그른지조차 말하지 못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진리는 더 이상 공통된 기준이 아니라 사람마다 각각 가질 수 있는 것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예화는 실제 사례가 아니라 실제 연, 인터뷰 영상이나 다큐를 모티브로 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실제 사례는 아니지만 이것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의 풍경입니다. 절대는 사라지고 상대만이 남은 시대, 말씀은 불, 불편한 소리로 여겨지고 감정과 취향이 진리처럼 여겨지는 시대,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라 사람의 기분이 기준이 되는 시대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런 시대 속에 살다 보면 우리의 신앙이 흔들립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보다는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할까를 더 고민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보다는 나의 편의와 방식에 맞는 삶을 좀, 좀 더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으로 신앙이 흔들리다 보면은 우리의 신앙은 허리띠 풀린 갑옷처럼 느슨해지고 나침반 잃어버린 배처럼 우리는 방향을 잃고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울은 지금 에베소 교회에게 편지를 쓰면서 영적 전쟁의 현실 속에서 가장 먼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의 허리띠를 띠고. 여러분, 왜 바울은 전신갑주의 첫 문장을 진리의 허리띠라고 시작했을까요? 그것은 이 진리가 중심을 잡아주는 핵심이자 힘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진리가 우리의 신앙의 무게, 무게 중심을 잡아주고 흔들리는 세상 한가운데서 서 있을수록, 서 있을 수 있도록 붙들어 주기 때문입니다. 당시 로마 군인은 투구를 쓰고 흉배를 입고 방패와 칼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무기를 제자리에 고정시켜주는 중심축이 바로 이 허리띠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허리띠가 풀리면 흉배가 흔들립니다. 그리고 허리띠가 헐거우면 검도 불안하게 매달려 있고 또한 제대로 걷지도 못하게 되어서 결국 싸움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여러분, 모든 무기를 가졌지만 제대로 싸우지 못하는 상황을 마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무기를 가졌지만 전투에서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 무기를 제대로 붙잡고 중심을 잡아줄 수, 잡고 설 수, 설 수 있어야 전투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허리띠가 지금 꼭 매어져 있는지를 우리는 수시로 날마다 확인해야 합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진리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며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 진리는 내 느낌, 내 논리, 또한 세상의 유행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신 말씀, 곧 성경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이 절대 진리는 상황에 따라서 바뀌지 않고 사람의 입맛에 따라서 변형되지 않으며 모든 세대를 관통하는 불변의 기준입니다. 따라서 진리를 허리, 허리에 두른다는 것은 곧 말씀이 내 삶의 중심과 내 삶의 기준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진리가 무너지면 우리의 신앙은 무너지게 됩니다. 여러분, 오랜, 오랜 시간 동안 신앙생활을 했다고 해서 중심을, 중심이 잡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해서, 성경을 많이 읽었다고 해서, 직분이 있고 헌신과 봉사를 해도 진리가 내 삶의 기준이 되어 있지 않으면 언제든지 우리는 흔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리를 잃게 되면 말씀을 들어도 내가 하고 싶은 말만 듣게 되고, 기도를 해도 내 뜻을 관철시키는 도구로 사용하게 되며, 예배도, 예배도 은혜보다 기분과 분위기에 좌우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결국 그렇게 되면 신앙은 금방 느슨해지고 헐거워지고 결국 중심을 잃게 됩니다. 마치 허리띠 풀린 병사처럼 그럴듯한 갑옷은 입고 있지만 정작 싸울 힘이 없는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알고 있다고 착각하지만 그 말씀의 삶에 영향력을 주지 못하고, 기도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 기도는 나의 뜻만을 밀어붙이는 소리에 불과하게 됩니다. 여러분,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하나님의 음성보다 내 감정의 상태에 따라서 은혜를 판단하게 되고, 복음을 말하고는 있지만 삶의 기준은 여전히 세상과는 다르지 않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결국 이 진리를 놓치게 되면 넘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싸우지 않으면 패배하게 되고 중심을 묶지 않으면 반드시 넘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점점 더 혼탁해지고 영적 싸움은 더 치열해지고 우리를 공격하는 전략은 더욱더 교묘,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과 마귀는 속삭입니다. 괜찮아, 이 정도는. 다들 그렇게 살아. 하나님도 이해하실 거야. 여러분, 진리가 무너지면 이러한 속삭임이 우리를 조금씩 무너뜨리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은 우리의 진리의 허리띠를 슬며시 풀어버리게 만듭니다. 여러분, 그런데도 여러분, 우리는 깨닫지 못한 채 마치 전신갑주를 다 입은 처럼, 입은 사람처럼 진리의 허리, 진리의 허리띠로 허리를 동인 것처럼 착각하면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가운데 진리가 빠져 있다면 그 갑옷은 그저 무거운 장식일 뿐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싸움에서 이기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기지 못할 뿐 아니라 그 영적 생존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닌 형식적인 종교인으로 우리는 바뀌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이런 시대 속에서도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 더욱 나아가 이기고 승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진리로 허리를 띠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다시 삶의 중심으로 우리는 가져와야 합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말씀으로 시작하고 중요한 선택 앞에서 말씀 앞에 엎드리며 감정이 요동칠 때 말씀으로 우리는 우리의 삶을 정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의 기준이 바뀌게 될 때도 우리는 말씀의 기준으로 다시금 우리의 삶을 재정비해야 합니다. 여러분, 진리를 붙드는 자만이 끝까지 설 수 있습니다. 말씀을 허리, 말씀을 삶의 허리로 동이는 자만이 싸움에서 싸울 수 있고 또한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싸움은 단 하루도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매일 말씀이냐 세상이냐 하나님의 뜻이냐 나의 뜻이냐의 싸움 속에서 우리는 매일 살아가게 됩니다. 때로는 사람들의 시선이 말씀을 흔들고 때로는 내가 원하는 감정이 하나님의 명령과 그 말씀을 무디게 만듭니다. 때로는 나의 피곤함과 타협이 말씀을 미루게 만들고 때로는 이 세상의 논리가 하나님의 진리를 불편한 것처럼 느끼게도 만듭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그때마다 다시금 말씀으로 우리는 돌아가야 합니다. 말씀으로 정리하고 말씀으로 분별하고 말씀으로 우리는 무장해야 합니다. 여러분, 말씀은 단 하루, 단지 하루를 위한 우리에게 주는 조언의 말씀이 아닙니다. 말씀은 영적 전쟁터에서 우리가 살아남기 위한 생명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말씀을 붙들고 유혹과 시험 속에서도 말씀을 지키기 위해 말씀으로 싸우고 내 감정에 이끌리지 않고 오직 말씀의 기준 위에서 서 있기 위해서 우리는 그 진리의 말씀으로 허리를 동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허리띠를 동인다는 것은 마음의 중심을 말씀으로 묶겠다라는 결단과 의지입니다. 이제 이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이 기준 앞에 내 감정을 다 내려놓겠습니다. 이 진리 앞에서 세상의 기준도 거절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이 진짜 허리를 동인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믿음을 드러나야 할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말씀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진리를 타협하지 말고 분명히 중심을 세워야 할 시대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말씀 없이 살아가려고 하는 그 유혹과 기도 없이 결정하려는 그 순간이 이 정도는 괜찮아 라고 합리화하고 싶은 생각과 마음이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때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허리를 느슨하게 하면 우리의 신앙은 무너지고, 말씀을 놓치면 중심은 흔들리며, 진리를 놓치면 결국 우리는 넘어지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이 새벽 다시 진리의 허리띠를 동이고 나아가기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 말씀을 삶의 중심으로 고정시키고 다시 하나님의 진리를 나의 기준으로 세우고 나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말씀이 나를 묶고 있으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말씀이 내 허리를 동이고 있으면 어떤 유혹 속에, 유혹에도 우리는 바로 설 수 있습니다. 말씀이 나의 싸움의 출발점이 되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진리로 허리를 동임으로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말씀의 기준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한성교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진리 위에 굳게 서서 말씀 때문에 기다리고 말씀 때문에 멈추고 거절하고 말씀 때문에 다시 시작하는 진리의 군사되어 오늘도 말씀으로 살아가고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한성교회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모태신앙으로부터 말씀도 많이 들었고 청소, 청소년 시절에도 회장도 맡았고 청년 때도 교회를 열심히 다했던 한 청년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말씀을 알았는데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아니었어요. 중요한 선택 앞에서는 말씀이 아니라 내 마음대로 따랐고, 기분이 좋을 땐 하나님을 찾았지만 감정이 흐트러질 땐 모든 것을 내려놓았습니다. 결국 그는 말씀이 없던 허리띠가 풀린 병사처럼 무너지게 됩니다. 신앙도 관계도 삶의 방향도 다 흩어져 버렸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여전히 그리스도인이었지만 그의 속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 청년이 무너진 어느 날 말씀 하나가 그의 마음 가운데 다가옵니다. 진리로 너의 허리띠를 띠라. 그날부터 그는 매일 말씀의 삶의 중심으로 두기 시작합니다. 무너졌던 삶을 말씀으로 붙들기 시작했고 흩어졌던 생각을 다시금 말씀으로 묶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말씀은 나를 정리해줬고, 말씀은 다시 나를 일으켜 세웠으며, 말씀은 내가 선택할 수 있게 만들었고, 말씀은 내가 끝까지 설 수 있도록 나의 중심을 잡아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대는 점점 더 말씀을 무시합니다. 진리를 부담스러워합니다. 오히려 혼란 속으로 들어가다 보면 그것이 자유인 줄 착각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서서 진리로 너희의 허리띠를 띠라. 여러분, 혹시나 허리띠가 풀려 있다면 우리는 다시 동여야 합니다. 중심이 흐트러져 있다면 말씀 앞에 다시 엎드려야 하며, 길을 잃었다면 다시금 진리로 방향을 잡아야 합니다. 말씀으로 나를 말씀으로 나의 감정을, 나의 생각을, 나의 선택을 다스리고 우리는 이끌고 결정해야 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말씀이 우리의 허리띠가 될 때 우리는 끝까지 설 수 있고 끝까지 싸울 수 있으며, 그리고 결국 우리는 승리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함으로 날마다 진리의 허리띠를 동임으로 나아가기 간절히 소망합니다. 진리의 허리띠를 동임으로 흔들리는 세상 가운데에도, 감정이 요동, 요동칠 때도 진리의 말씀의 중심이 되어 오늘도 내일도 날마다 하나님의 군사로 당당히 걸어감으로 그 길 끝에서 주님의 예비하신 승리를 마음껏 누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한성교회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굳게 서서 다시금 진리의 허리띠로 우리의 허리를 동이며 나아가길 간절히 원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혼탁해가는 세상 가운데 진리의 말씀이 배제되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 다시금 주님의 말씀으로 굳게 서서 진리의 말씀인 주님의 말씀만을 나라 따라가는 한성교회, 그 말씀만을 시선에 두고 마음에 두며 그 말씀의 뜻 가운데 굳게 서서 나아가 승리하는 한성교회 되기 원하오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것이 진리가 아니라 주님의 말씀만이 오직 진리라는 것을 세상 가운데 선포하고 고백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문 영혼들 가운데, 세상 가운데 참된 진리인 주님의 말씀을 나타낼 수 있는 한성교회 되어 그 길 끝에 우리에게 주님의 참된 복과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을 마음껏 누리는 한성교회 모두가 되기 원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오늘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